연기를 하는 거는 제 인생에 있어서 제일 애써야 되고 제일 고민해야 되면서도 제일 의미 있는 행동인 것 같아요. 약간 때론 좀 불편할 수도 있는데 옆에 항상 두고 싶은 친구 같은 느낌? 배우는 연기를 가지고 몸과 어떤 정신과 마음을 동원해서 어떤 메시지를 전하는 사람인 것 같아요. 연기를 훈련하는 과정 중에 어떤 뭔가 제가 잘 안 되는 부분이 있거나 뭔가 거짓말하는 것 같은 부분이 있으면 공부할 때 이제 공부 못하는 애들이 깜지 쓰듯이 정말 그것에 대해서 되게 집요하게 파고드는 것 같아요. 그거를 집요하게 파서 좀 해결이 됐을 때, 그것들이 제 힘으로 뭔가 극복했을 때, 아, 제 인생에 있어서 이런 극복을 할 수 있는 순간들이 별로 없는데 이렇게 하다 보면은 내 인생이 더 윤택해지겠구나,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겨울왕국에 울라프라는 친구가 있어요. 주인공들 옆에서 굉장히 힘이 돼주고 좋은 얘기도 해주고 말벗도 돼주고 하는 되게 유쾌한 친구인데, 저는 그런 친구가 되고 싶은 게 조금 꿈이에요. 많은 사람들에게 이제 희망을 주고 소통을 하고 뭔가 말벗이 되고 수다스럽고 되게 천진난만한 이런 캐릭터를 하고 싶어요. 사람들에게 되게 재미를 주고 귀여움을 줄 수 있는 캐릭터, 그러다가 이제 연륜이 쌓여서 좀 장성한 배우가 되면 한국의 빌런, 어떤 악역 이런 것도 극악무도한 걸 딱 해가지고 이제 반전을 준 거죠, 제 배우 인생에. 가끔 그런 말을 듣거든요. 제가 제 눈에 광기가 있다. 뭔가 연기를 하다 보면 뭔가 광기가 느껴진다. 어느 가족이란 영화에 안도사쿠라라는 여배우가 있어요. 굉장히 소시민적이고 외모도 평범하고 힘도 그렇게 막 센 편이 아닌데 어떤 감정으로 몰입했을 때 엄청난 존재라고 느껴지더라고요. 저도 평범하고 일상적이지만 어느 순간에는 굉장히 큰 사람처럼 느껴지는 그런 반전이 있는 배우가 되고 싶어서 그 배우로 좀 롤모델을 삼고 있는 것 같아요. 제 작품을 봤을 때 관객이 작품을 보기 전과 보고 난 후가 달랐으면 좋겠어요. 제 연기를 보면서 감정을 느꼈으면 좋겠어요.
제가 좀 과할 정도로 친절해요. <laughs> 다른 사람들한테 좀 부담으로 느껴질 수도 있는데 친절 하나만큼은 남들 부럽지 않게 부족하지 않게 이렇게 베풀 수 있기 때문에 연기는 당연히 너무 잘하고 정직한 배우가 되고 싶고 동료 배우와 스태프분들과 정말 화목하게 작품을 해나갈 수 있는 그러한 편안함을 주는 그런 배우가 되고 싶고 관객들에게는 항상 신뢰를 주는 배우, 믿음이 가는 배우, 그런 배우가 저의 목표입니다.